자, 처음에 또 가볼게. 봐봐. 릭 안토시라고 해서, 그러니까 릭 안토시라는 사람이 lives in New York City라고 해서 뉴욕 도시에 이제 산다 이 말이겠지. 그지? live는 살다는 뜻이고요. 자, one day 하면 보통 이제 어느 날 이 말이야. 어느 날 he got really lucky. 자, 그는 정말 lucky, 운이 좋은이라는 형용사야. 그러니까 운이 좋았다 이 말이야. 알겠지? 그럼 이때 이거 got 뭐의 과거형이지? 그지? get, got이지. 근데 얘가 마치 be동사처럼 해석이 된 거야. be동사는 뭐뭐 이다, 있다 이런 의미 정도는 이제 알고 있지. 그러니까 그가 정말 운이 좋았대. 자, while he was eating oysters at a restaurant 하고 컴마 찍었잖아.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주어, 동사 나왔지. 하고 또 주어, 동사 나왔지. 그럼 문장과 문장을 이어주는 while 얘가 접속사다 이 말이야. 오케이? 그래서 while은 뭐뭐 하는 동안이라는 뜻이야. 그럼 그가 자, 식당에서 굴을 먹고 있는 동안에 he 그는요 felt 느꼈대. 자, something hard in his mouth라고 해서 자, 이렇게 체크해놔야 돼요. 그의 입에서 그거 체크해도 돼. 오케이? 자, 그의 입에서 자, 여기서 또 이제 알아둬야 할 게 뭐냐면 something이잖아. 그지? 우리가 이제 something이라고 하는 건데 이거 하나만 체크해놓자. 자, one thing body로 끝나는 대명사들이야. 그러니까 대명사가 뭐라고 했었지? 사를 대신한 게 대명사지. 그지? 그러면 someone, something, somebody 또는 anyone, anything, anybody, everyone, everything, everybody. 그지? 그러니까 그런 게 뭔가 불특정한 거니까 이런 대명사들은 형용사 단어 하나가 뒤에서 꾸며줘. 예외여서 그래. 적어두세요. 그래서 뒤에서 수식해준다 이 말이야. 오케이. 적어두면 돼요. 그럼 봐봐. 그의 입에서 hard가 뭐야? 딱딱한이라는 형용사지. 이게 그럼 이렇게 꾸며주고 있지? 바로 그의 입에서 딱딱한 것을 느꼈다. 그지? 그래서 at first 처음에는요, he 그는요 thought 생각했어요. 자, 어? 또 that이 나왔지. 근데 잘 봐봐. 주어 동사 나왔어. 근데 여기 뒤에 보니까 또 바로 주어 동사지. 그지? 자, 이건 아까 걔랑 달라. 얘는 접속사 역할하는 거야. 뭔 말인지 알겠어? 아까 that에서 우리가 관계대명사라고 했는데 이렇게 꾸며줬지. 근데 아까는 앞에 뭐가 보였냐면 명사가 보였어. 근데 얘는 봐봐. 동사지 이렇게 that이 나오면은 아, 얘는 접속사 역할 하는구나 라고 파악해놔. 오케이? 그러면 그는 생각했대요. 뭐? It was his tooth. 그러니까 그것이, 그러니까 그것이란 거는 something hard야. 오케이? 그것이 뭐야? 그의 이제 이라고 생각했던 거야. 아, 나 이 빠졌다 라고 생각한 거예요. 자, to his surprise라고 해서요. 자, 이때 이게 하나 이제 숙어거든? 숙어인 건데, 봐봐. 이때 his는 우리가 소유격이지. 여기까지 알아? 자, 소유격인데 뒤에 바로 이제 명사가 나오는 거는 이 명사를 소유하는 거야.
그래서 그가 이 마음인 거야. 그러면은 그가 놀랍게도 이 말이야. 오케이? Surprise가 놀라운이라는 뜻이잖아. 그지? 그가 놀랍게도 it was a pearl. 바로 그것은 뭐였다? 진주였다 이 말이야. 해석됐어? 오케이? 자, 그렇게 어, 진주였구나 라고 이제 볼 수 있고요. 자, 그 다음 것도 보시면은요. 그 다음 것도 보면은 자, 이제 진주에 대한 설명이야. A pearl. 진주는요. white. 하얀색이었고요. lovely. 뭔가 사랑스러운 보석이래. 근데 봐봐. 이거 보석이지. 보석 뒤에 that 나왔지. 어, 얘랑 다르지. 그지? 아까 말했던 거. 자, 이렇게 체크해놔. 여기서부터 어디까지야? 여기까지가 이렇게 꾸며주고 있다고 체크해놔. 그지? 왜냐면은 이제 해석 숙제 낼 거야. 집에 가서는 이제 아, 이거 뭐라고 했지? 분명 쌤이 뭐라고 설명했는데 하고 이상하게 이제 해석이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오케이? 자, 그럼 바로 뭐냐면 하얗고 뭔가 사랑스러운 보석인데 그 사랑스러운 보석이 자, grows inside the shell of oysters. Oyster가 굴이잖아. 굴의 shell, 껍데기지. 껍데기 inside가 뭐야? 안에지. 안에서 grows가 뭐야? 그렇지. 자란 하얗고 사랑스러운 보석이다. 이해 갔어? 오케이? 그래서 봐봐. 이게 지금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서부터 해석하고 이렇게 이렇게 꾸며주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진주는 굴의 껍데기 안에서 자란 하얗고 사랑스러운 보석이다. 자, 그리고 if sand에서 만약에 sand. 자, sand는 모래야. 모래가 gets into. 자, 우리 in은 안에지. 근데 to는 쌤이 편지 쓸 때 누구에게라고 하잖아. 그러니까 방향성을 나타내지. 그러니까 안으로 쏙 들어간 거야. 알겠지? 뭔가 쏙 들어간 거야. 그래서 모래가 안으로 들어가. 어디 안으로? 굴의 몸으로. 그지? 그러니까 굴이 이렇게 있어. 이렇게 이게 닫혀 있을 거 아니야. 그지? 굴의 몸으로 들어가면 그것은 아프다. 자, 그것은 누구야?
진, 아,
어. 뭐가 아플까? 뭐가 아플까? 그것은 아프대. 그렇지. 굴이 아프다 이 말이야. 그지? 그래서 the oyster, 그 굴은요. does 한데 뭘 하냐면은 something amazing이지. 자, amazing은 놀라운이라는 형용사야. 그럼 또 똑같이 이렇게 꾸며주고 있지. 그지? 이해 갔어? 그지? 그러면은 굴이 놀라운 것을 한대. 오케이? 놀라운 것을 한대. 뭐 하기 위해서? 느끼긴 느끼려고 하는데 less pain이야. 봐봐. Pain이면은 고통을 느끼는 거잖아. 근데 less, 그러니까 고통을 덜 느끼기 위해서 놀라운 뭔가를 하는 거야. 왜냐면 굴도 자기가 이제 살아남고 싶잖아. 그지? 그런 걸 한대. 자, 그것은요. 자, covers the sand with인데, 자, 여기서 숙어 알아둬야 돼요. Cover A with B. 이렇게 체크해놔. Cover A with B.
자, cover A with B. 그러면은 체크해놓고 자, cover A with B 무슨 뜻? 무슨 뜻일까? 그지? 옆에 나와있지. 옆에 뭐라고 써있어? Cover A with B.
A를 B로 씌우다.
그런 씌우다, 덮다 이런 뜻. 우리가 커버 필요하다고 하잖아. 야, 커버 있냐고 막 물어보잖아. 그지? 예를 들면 뭐 베개 커버도 말이 되고, 그지? 그러니까 뭔가 덮는 거예요. 그럼 봐봐. 자, 굴이 모래를 뭘로 덮냐면은 어떤, some은 어떤이지. 어떤 shiny, 뭔가 빛나는지. 어떤 빛나는 substance, 물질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모르는 물질이겠지. 물질로 뭐 한다? 덮는다. 덮고요. It takes many years지. 자, 봐봐. take는 진짜 여러 가지 의미가 엄청 많거든. 근데 take 다음에 시간 나오잖아. 시간이 걸린다 이 말이야. 오케이? 그럼 뭐야? 많은 연도의 시간이 걸린다. 이해 갔어? 많은 시간이 걸린대요. 그래서 finally, 마침내 이 말이겠지? 마침내 this substance, 이러한 물질은요. 자, 여기 또 해놔. turn into지. 쌤이 into가 뭐라고 했어? 안으로 쏙 들어가는 거지. turn은 뭐야? 원래 도는 거지. 그럼 안으로 쏙 들어가서 돈다는 소리는 변해버려. 오케이? 이해 갔어? 그래서 이러한 물질이 결국에 뭘로 변한다? 아름다운 진주로 변한다. 해 됐어? 오케이? 그래서 turn into까지 그냥 알아두세요. 이게 나중에 이제 외우다면 전치사가 점점 많아지면은 아, 이게 in이었는지 아니면 of였는지 on이었는지 되게 헷갈리거든? 근데 쌤이 이런 원리로 말하면 아, 맞아. 쌤이 이게 안을 뭔가 쏙 들어가는 건 아예 변하는구나 이런 식으로 자꾸 생각해야 돼. 오케이? 자, 그래서 아름다운 이제 진주 변한다. 그래서 릭이요 was very fortunate. 매우, 자, fortunate 무슨 뜻? 매우, 그 옆에 단어 뭐라고 나와 있어? <laughs> 하나 나왔지. 그렇지. 그럼 봐봐. 매우 운이 좋대요. 봐봐. 자, 뭐 해서 운이 좋냐면 이게 또 이렇게 꾸며주고 있거든. 잘 봐봐. 자, 운이 좋은이지. 자, 운이 좋은은 형용사지. 자, 형용사는 명사를 꾸며주지만 형용사는 누구의 수식을 받냐면 부사의 수식을 받아. 오케이? 그럼 이때 뒤에서는 아, 부사 역할을 하는 거야. 그럼 다시 해석해보면은 릭은 그 진주를 찾아서 운이 매우 좋다. 오케이? 이해 갔어? 그러니까 매우 운이 좋다 이 말이에요. 자, 그래서 it was a white beautiful pearl with a black dot라고 해서 그것은요, 하얗고 아름다운 진주였는데 검은색 이제 뭔가 dot, 점인가 봐. 검은색 점이 있는 진주였다. 그러니까 with가 뭐뭐와 함께잖아. 그러니까 뭐뭐와 함께라는 소리는 계속 같이 있는 거잖아. 그래서 있다라는 느낌처럼 그렇게 해석해줘도 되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검은색 점이 있는 바로 아름답고 하얀 진주였어요. 자, it was worth. 자, worth가 뭐냐면은 자, worth가 또 무슨 뜻? 옆에 봐봐. <laughs> 그지? 또 나오지?
그렇지. 그러니까 가치가 있대요 하고, 자, about은 기본적으로 뭐뭇에 관해서, 대해서 이런 뜻이거든. 근데 about이 숫자 앞에 붙잖아. 대략 뜻이야. 알겠지? 그럼 봐봐. 가치가 있어요. 대략 $4,000. 4,000달러의 가치가 있어요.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4,000달러라고 치면은 우리나라 돈으로는 한 450만 원. 쫄지? 어. <laughs> 그잖아? 어. 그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보면 돼. 알겠지? 응. 어, 그렇게 해서 그거 팔면 되잖아. 얼마나 좋아. 그지? 쌤도 며칠 전에 그 복권 긁는 거 있잖아. 그거 쌤이 산 게 아니라 선생님 친구가 갑자기 이제 동전 복권 이렇게 긁는 거 한번 해볼 거니? 그래서 어, 나 좋아했는데 친구가 2,000원짜리 세 장을 사온 거예요. 나보고 이제 고르래. 선생님은 이제 가운데 하고 긁었거든? 2만 원 당첨됐어. <laughs> 행복하지? 너무 행복했어. 왜냐면 처음이야. <laughs> 복권 당첨이잖아, 맞지? 그래서 막, 야, 야, 당첨됐어. 막 이랬어. <laughs> 자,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여기 이제 여기 한번 설명해 줄게. 접속사 while이라고 나와 있지. 뭐뭐 하는 동안에란 뜻이에요. 자, 얘는 접속사야. 근데 여기서 지금 비교하려고 하는 게 뭐냐면, 자, 동안이라는 의미가 되게 많아. 근데 우리는 선생님이 쌤이 말했지. 단어를 외울 때 품사를 구분해줘야 돼. 왜냐면 이제 나중에 문법 시험이나 어법 시험에 이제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자, while 이 있고요. for이 있고요. during 이렇게 있거든. 자, 얘네의 공통점은 동안이라는 뜻이야. 근데 while은 품사가 접속사니까 뒤에 당연히 뭐가 와요? 주어와 동사가 와야 하는 구조야. 알겠지? 근데 for과 during은 얘가 동안이라는 뜻이 있어요. 근데 for 다음에는 어떤 숫자 기간이 나와. 오케이? 숫자 기간이 나와요. 예를 들면 I have stayed in 전주라고 해서 나는 전주에서 머물렀어. 7일 동안 하면 for 7 days 이렇게 쓰는 거야. 알겠지? 자, during도 동안이라는 뜻이야. 근데 during 뒤에는 특정 명사가 나와. 그러니까 특정 명사라는 게 어떤 이제 이벤트성. 예를 들면 아, 나 휴일 동안 아니면 나 방학 동안 그런 것들. 그런 것들 이제 during으로 이제 쓰인다 이 말이야. 그래서 얘는 접속사이고 얘는 이제 전치사다라고 볼 수 있고요. 오케이? 그래서 아, 차이점은 접속사니까 얘는 문장이 나와야 되고 얘는 전치사니까 일단 문장은 안 나와. 그러니까 구가 나온다 이 말이야. 알겠죠? 그래서 이제 동안, 동안, 동안에서 이렇게 동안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 <laughs> 어이가 없지. <laughs> 어이가 없어? <laughs> 응, 적어놔. 오케이? 응. 그래서 아, 동안해서 의미는 많지만 여러 가지가 있지만 품사를 구분하자 이 말이야. 알겠죠? 뭐뭐 동안.
오케이. 자, 그래서 while 뭐뭐 하는 동안에 봐봐. We didn't speak. 우리는 말하지 않았대. 자, 문장 나오고 뒤에 또 문장 나오니까 여기 사이에 들어간 거야. 근데 얘가 이제 앞으로 나오면은 컴마 찍어준다고 했어요. 접속사가 앞으로 갈 때. 똑같이 우리가 먹는 동안에 우린 말하지 않았다. 근데 이번에는 봐봐. 똑같은 의미이지만은 얘가 뭐야? 품사가 전치사이다 보니까 아, 이렇게 명사구가 오는구나. 자, 명사구라고 말한 건 단어가 두 개여서 구라고 말한 거야. 알겠지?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다음, 그럼 이제 문제를 자, 풀어봤으니까 봅시다. 자, 보면은 자, 이거를 읽고 답할 수 없는 질문은 정답 몇 번? 3번? 자, how is a pearl made? 진주가 어떻게 만들어지나요? 어, 만들어지는 과정 나왔었지. 그지? 오케이? 자, 1번 Where does Rick Anthony live? 자, 릭은요, 어디에 살았지? 그렇지, 뉴욕. 2번 What was Rick's mouth? 자, 릭의 입에는 뭐가 있었지? 그렇지, 진주. 3번 됐고. 5번 How much was Rick's pearl worth? 라고 해서 릭의 진주가 얼마의 가치가 있었지?
그
어, 그렇지, 4,000달러. 4번 봐봐. Why does the pearl have a black dot? 진주가 왜 검은색 점을 가지고 있지? 몰라. 오케이? 그래서 정답 몇 번? 4번. 오케이. 체크해 주시고요. 틀리면 항상 그냥 빨간색 펜으로 이제 체크해 줘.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거를 밑줄 치 He got really lucky. 알맞은 우리말로 쓰세요. 운이 왜 좋았지?
어, 식당에서 굴을 먹는데 굴 안에 진주가 있어.
어. 그렇지. 진주를 발견했기 때문에 이 말이야. 오케이? 그 다음 3번 볼게요. 진주의 생성 과정. 자, 첫 번째. 일단 과정이 어떤 과정이 일어나?
C.
C? C는 봐봐. 자, 진주가 아파해요. 왜? 모래 때문에. 근데 B 봐봐. 모래가 굴의 몸속으로 들어가요. 그럼 뭐가 먼저 와야 돼? 그렇지. B가 먼저 오지. 일단 순서가 뭐야? 모래가 굴의 몸속으로 들어간다. 그리고 나서
C.
그렇지. 바로 굴은 아파. 뭐 때문에? Because of the sand. 자, because면은 뒤에 접속사에서 주어 동사인데 얘는 because of니까 전치사야. 그래서 명사 온 거야. 바로 이제 모래 때문에. 자, 그러면은 B, C야. 그 다음 이제 뭐가 될까? 그렇지. 봐봐. 굴이 자, cover A with B. 무슨 뜻?
그 A와 B를
그지? A를 B로 덮다. 그럼 봐봐. 모래를 뭐야? 어떤 밝은 뭔가 빛나는 물질로 덮는다. Again and again. 뭐야? 계속해서 이 말이야. 그래서 계속해서 그렇게 하다 보니까 몇 년이 걸린다고 했지. It takes many years. 그지? 몇 년이 걸려서 the shiny substance라고 해서 빛나는 물질이 become 됩니다. 뭐가 된대? 아름다운 진주가 된다. 오케이? 자, 그 다음 4번 봐봐. 자, 알맞은 거 고르세요. 이거 딱 보니까 응, 의미는 같아. 의미는 같지만 어떤 문제? 품사 아니 이 말이야. 알겠지? 그래서 쌤이 단어 외울 때 품사 구분하라는 소리야. 자, 1번에 무슨 뜻? 아, 1번에 정답 뭐 할까? 그렇지, while 되지. 봐봐. John played with my pet dog while I was sleeping. 그러니까 내가 자고 있는 동안에 존이 나의 애완동물과 뭐야? 놀았다 이 말이야. 자, 여기서 항상 이제 접속사가 있는 절부터 먼저 해석을 해주면 편해. 오케이? 그다음 2번에 정답.
아, during.
그지? During 되겠죠? 왜냐면 특정 기간이지. 그러니까 바로 나는 프랑스로 여행 갈 거야. 뭐야? 내 여름 방학 동안에 이 말이야. 이해 갔어? 오케이.